얘네들은 뭐예요?
나의 찌질이들이요.
아, 회복을 못해서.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찌질이들이 있어요. 저도. 얘들이 안에 요소에서 잘 이제 정말 멀쩡한 애들 사이에 있으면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아, 그렇죠.
그지 않아요? 어. 그리고 얘들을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 안 되는 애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잎 상태에 대해서 나갔더니 많은 분들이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음,
잎 끝이 노랗게 변하는데 그건 어떤 건가요? 뭐 이러면서 질문을 하시는데 아마도 제가 데리고 있는 이 찌질이 못지않은 아이들이 집집마다 있기 때문에, 그죠?
있어요.
꾸멍님도 있죠?
네.
어, 그래서 이 찌질이들은 도, 도대체 왜 이렇게 찌질한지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아주 끝장을 보려고, 어, 끝장을 보려고 오늘 제가 갖고 있는 찌질이들 전부 다 모아봤더니 이게 몇 개야? 이만큼이 찌질이더라고요.
별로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전에 먼저 보내고 보내고 했으니까. <laughs> 오늘 최종본이에요, 이게.
저 질, 저도 질문 있었어요. 오늘 나가는 영상 보고 그 마른병?
네. 잎마름병?
줄기 마른병.
아, 줄기 마름병. 아, 근데 안타깝게 제가 줄기 마름병은 없어요. 여기가 그 병이 저도 있었으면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줄기 마름병은 실-, 실제로 걸려야 알잖아요.
아,
그게 없더라고요.
제가 줄기 마른병 아니에요, 제?
아니에요. 줄기 마름병은 어, 지금 사진에 나가고 있죠.
아,
요렇게 마르는 게 줄기 마름병이에요.
음,
왜냐면 요거를 그 부산에 계신 우리 떠나자 여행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네.
왜냐면 다음번에 이거를 좀 원인을 좀 규명해달라. 얘는 도대체 이유가 뭔가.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사진으로 받아놓은 상태고요. 근데 시료가 있어야 되는데 시료가 없어서 그걸 못 맡기고 있는, 사진으로만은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줄기 마름병 궁금했군요.
네, 얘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꼼짝을 안 해요.
음.
<laughs>
어디, 어디가, 어디가 줄기가 말랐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거보다 조금 더 색깔이 예, 나무같이 변해가지고 목질화돼서
진하죠? 그죠, 그죠. 어, 목질화돼서. 그 목질화돼서 더 이상 걔가 그 영양분을 통과를 못 시켜서 그럴 거예요. 제가 요즘에 보면서 얘들을 다 같이 보자라고 한 게 요즘 이렇게 있을 때마다 털어보면 거의 원인이 비슷하더라고요.
음,
뿌리가 잘 내리지 못해서, 양분 공급이 안 돼서 이런 거라 오늘 철저히 해부, 해부 할 겁니다.
음. 이런 애들은 빨리 털어봐야 되는 게 답이구나.
자, 아까 이, 얘부터 먼저 볼게요. 푸르푸르. 한때는 정말 푸르푸르 했었죠.
음,
그랬는데 제가 보면은 이렇게 가장자리 쪽으로 마르는 거, 요걸로 많이들 문의하실 거예요.
음.
이게 털어볼게요. 뿌리를.
자, 보면요. 사실 뿌리가 상태가 그닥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음,
뭔가 얘들은 굵은 뿌리가 조금 돌아 있어야 되는데 보면은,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볼게요.
그대로 있네요.
그대로 있죠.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우리가 분갈이하는 과정에서 흙이 다르죠.
아,
흙이 다르면 벌어지는 병이더라고요.
음,
아,
왜냐하면 그동안 뿌리가 돌던 그 흙하고 바깥쪽에 다른 흙이 들어오면 잘 안 내려요. 그런데
음,
음,
초반에 이제 막 분갈이를 해놨을 때는 괜찮아요. 요 증상이 나타나려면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요런 증상들이 나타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요럴 때는 어떻게 주느냐면 이렇게 싹 털어서 새로 해줘야 돼요. 내지는 잘라서 따로 삽목을 하든지. 제일 확실한 방법은요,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잘라서 삽목해 주신 게 더 좋아요.
삼각형 이렇게?
왜 그러냐면 요런 데가 너무 노화돼서 이제 더 이상 어떤 얘가 여기를 통해서 양분을 먹기에는
음, 네.
음,
안타까운 거죠. 안타까워요. 못 먹여요.
음.
그러니까 이럴 때 이렇게 잘라서 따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벌써 세 개가 되잖아요. 얘들을 삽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예, 자, 이거는 이제 지금 털었을 때 바로 삽목하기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어떻게 잎이 작아요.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또 얘도 볼게요. 아, 나는 이 K, K 프리티 우먼은 진한 핑크?
우와.
그런데 문제는 항상 뭔가 크다가 문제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음,
얘도 한번 볼게요. 얘도 보면 어, 뿌리도 괜찮고 한데 뭔가 뿌리가 확실히 내리지 못했죠. 얘도 이렇게 만지면 뿌리가 이렇게 줄줄줄줄 털려나가요. 그래도 얘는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음,
단지 얘한테 문제가 있었다면 뭐냐면 어, 약간 과습, 약간이 아니지, 대놓고 과습 현상? 그죠? 과습? 너무 컸던 거예요.
음.
이런 경우에는 화분을 다운시켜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같은 노란 잎이라 하더라도 원인이 뭔지 보면 다 나오는데, 자, 노란 잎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축 처지면서 이렇게 돼버리면 거의 과습.
과습.
과습. 네, 과습 현상.
음.
요거는 과습 현상 때문에 벌어진 거고요.
뭐, 뭐, 화분 크기를 줄일 거예요?
어, 그럼요. 줄여야죠. 이거는 확 줄여서 가야 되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얘는 볼게요. 송봄비입니다. 내가 이 송봄비를 하면서 이제 열이 받기 시작했어요. 열이 받기, 별짓을 다 했어.
<laughs> 음,
근데 보면은 위에는 탱글탱글 괜찮아요. 근데 뭔가 색깔이 계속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이거 어디가 아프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확 병이 뭔가 생기지도 않아. 그냥 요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근 삼 개월을 이렇게 질질질 끌어왔는데 오늘에서야 터네요.
어머.
자, 뿌리가 하나 더.
삼 개월 있었는데,
어, 뿌리가 이렇게 안 도는 거야.
아예 없네. 뿌리 못 내리네.
아예, 아예.
아, 못 내려.
이거 볼게요. 이, 이, 이 상황이야.
내가 오늘 그래서 너를 오늘 내가 끝장을 보자 하면서 지금 그런 건데 뿌리 없잖아요. 아예. 이런, 이런 경우에.
음, 삼 개월 동안 그냥
어, 그런데 어찌 버텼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잎 색깔이 좀 안 좋다 싶으면 이거 의심해 봐야 되는 거예요.
바로 털어봐야 되겠네요.
바로 털어봐야 돼요, 이거.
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일 호잖아요. 얘는 적어도 한 내가 보기엔 팔 호 정도에다 놔야 되고, 뿌리가 너무 작아서 팔 호 정도에다가 넣어주는 걸로.
팔 호, 팔 호. 그 뿌리, 어, 뿌리가 이렇게 안 내렸는데도 이게, 이게 그냥 버틴 거 보면 신기하네.
그러니까요. 물만 먹고 살아요.
그 제라늄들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자체 내에 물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냥.
음,
그리고 내지는 최근에 뿌리가 급속히 녹았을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날씨가 추워졌어요.
음,
그 상태에서 물을 흠뻑 줬어요. 그러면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확 녹아버리는 거죠.
음,
이 다음 상태는 손 쓰지 못할 정도로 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자, 그 다음도 볼게요. 레드램블러. 그 건장한 레드램블러가 언제부터인가. 자, 이러고 있는데 아직도 얘를 끼고 있다는 얘기는 얼마 전까지 애기였다는?
음.
어,
<laughs> 자, 레드램블러도 한번 타보러 털어볼게요. 자,
어, 얘는 왜 흙이,
뿌리도 튼실했었던 것 같고, 자, 근데 요거 볼게요.
음,
이 색깔이,
요렇게 된 거, 요거가 콜크질화 된 거거든요. 흙 상태가 일단 별로 안 좋았었고 갑자기 얘가 몸살이 났었던가 봐요.
음, 음.
그러면서 뿌리가 다 녹아버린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뭔가 <laughs> 요런 꼬라지가 보인다면 이거는 뿌리 쪽 문제입니다.
음,
아무리 별짓을 위에다 영양제 주고 별짓 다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게.
지금 털고 나니까 없네?
얘도 말랐어요, 이게. 이게 마른병 아닌가?
아, 어, 얘 진짜, 어, 진짜 줄기가 말랐는데 이거는 줄기가 마른 게 아니라요.
아니에요? 예,
뿌리에서 올라온 게 전혀 없으니까 여기 있는 걸 먹고 위에가 사른
없어서. 아,
음, 음,
거예요. 요거는. 자, 뿌리를 지금 다 털어봤더니 하나도 없고요.
하나도.
제가 보기엔 물렀어요. 심지어. 이렇게 무르기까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지금 다 털고 났더니 이제 없죠. 이런 경우는 이제 삽목을 새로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요런 애들도 특징 중에 하나가 마지막 열정을 태우려고 꽃대를 이렇게 작게 올려요.
음.
아.
이렇게 자잘한 꽃대 올리면 한 번 정도 의심해 보셔야 돼요. 요거. 자, 그리고 이제 또 다시 어, 자, 조울 까미유. <laughs> 요거에서는 우리 꽃망님이 <laughs> 나도 얘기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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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고수님이 좋은 단어를 알려줬는데 왜 그 단어는 생각이 안 나고 <laughs> 첫 단어만.
<laughs> 맨날 조카요만 생각이 나. <laughs> 좋을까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어우, 좋을까요?
어, 얘가 이제 언뜻 보기엔 괜찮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색깔도 좀 탁하죠. 탁하고 안 자라요.
착해.
요런 지가 꽤 됐어요. 그래서 요럴 때도 파보면 <laughs> 똑같아요. 원인은. 자, 예, 이게 원인이 다 똑같아요.
오,
자, 멀쩡한 것처럼 보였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안에. 그럼 얘는 어떻게 살았냐? 자, 여기에서 이제 다 수분 먹으면서 버티는 거예요. 그냥 버틸 때까지 버텨보는 거예요.
음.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삽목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진짜 얘네들 잎이 하나같이 윤기가 없고 이런 증상이네요. 다들.
그죠?
예.
어, 똑같아요. 똑같아요.
음.
자, 그 다음 것도 볼게요. 자, 얘는 모두잉인데요. 자, 아주 자잘자잘한 이제 새싹을 올려요.
사는 거 맞아요?
얘네들 기다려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엎어요, 진짜?
난 지금 엎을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게 마디 삽목 아니에요.
마디산모?
분, 부, 화분을 작은 데로 옮겨줘야 된다. 예요. 왜 그러냐면 이런 애들을 제가 하다 보니까 어, 여기 볼게요.
음.
곰팡이 이거 쓰는 거 보이시죠?
어, 어.
요거 요거. 자, 볼게요. 자, 상태가 안 좋아요.
어머, 흙이
이런 경우에 흙이 안 좋아요. 흙도 안 좋고 뿌리는 전에는 괜찮았었는데 지금 요런 데 콜크질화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미 얘가 뿌리가 거의 다 녹았고요.
녹았네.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새순을 올릴 때 보면은 이렇게 작게 올린 애도 있어요. 그리고 광택이 없어요.
네.
이런 애들은 반드시 뿌리 쪽에 문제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얘는 제가 봤을 때는요. 음, 이 상황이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 물렀죠. 네, 물렀죠.
물렀네.
심지어.
음,
오.
왜냐면 이 상황이 물을 수밖에 없는 게 흙도 안 좋은데 몸체는 작고 물은 많이 들어오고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물러버리는 상황이 돼요.
그렇네.
이런 경우에 잘라서 물꽂이를 요만큼 좀 잘라서 물꽂이 해주면 여기가 싹 싹이 크기 시작을 해요. 요만큼 정도 잘라서.
얘 자르고 하나 만들고, 얘도 <laughs> 만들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요렇게 해서 했을 경우에 삽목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음,
오.
물꽂이를 해서 먼저 올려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된 경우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애들 있죠.
음,
요런 애들을 물꽂이를 해서 새로 뿌리가 내리면서 새순이 자라게끔 한 애들이에요.
오.
음,
이런 경우에 왜 그러냐면 얘들이 뿌리를 내리거나 할 기력이 아직 없어요.
음,
그럴 때 아예 물에다 담궈서 무균 상태인 거죠.
음.
일종의 말하자면 그 상태에서 뿌리를 내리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뿌리도 내리면서 거기에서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자라면
야.
음.
그때쯤에 잘라서 삽목을 하거나 요대로 해주는 방식인 거죠.
아,
음.
요렇게 해줘야지. 그렇지 않고 지금 이 상태로 그냥 해버린다는 건 무리수가 있다는 거죠. 요걸 어떻게 해주느냐면 이 상태에서 여기가 요, 요쯤이 지금 깨끗하거든요.
음.
요쯤에서 이렇게 잘라요. 그러면 여기 요 지금 상태가 볼게요. 조금 더.
아, 이게 이렇게 심지 있는 거 있죠. 이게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이런 거가 좋은 게 아니에요.
어, 제가 집에서 저기 잘라봤더니 반이 약간 누르스름 해야 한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여름 나면서 애가 좀 타격을 입었는지 그런 제라늄들이 보통 이렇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심지가 있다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다. 자, 이 상태로 해서 이름을 몸뚱이에다 하는 거예요.
아,
모드, 모드잉. 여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담궈 놓는 거죠. 자, 여기 살짝 걸쳐 놓을게요. 여기다 살짝 이렇게 걸쳐서 놓고 하면서 놔두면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지금 뿌리 보다가 어우, 끔찍한 걸 봤어. 또 열일했네.
열일했네, 또 쟤.
<laughs> 뿌리파리가 여기 와서 이렇게 빠져 죽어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이제 볼게요. 스윗 로맨스인데요. 아, 나 정말.
어떻게?
이거를 이제 이런 경우에 솔직히 얘기 포기해야 돼. 이미 포기할 상태가 됐어요.
그래요.
이미 까맣게 됐죠. 까맣게 됐잖아. 이런 경우는 그냥 과감하게 그냥 포기? 포기. 근데 얘 밑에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거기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뿌리도 잘 내리다가 이렇게 가요. 이게 왜 그러냐면 힘을 붙이는 거예요.
음,
얘가 혼자서 아무것도 없이 혼자서 이렇게 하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 이 댕강을 하는 것도 좀 조심스럽게 할 필요가 있더라고요. 어, 그게 이게 참 다 되지는 않더라고요.
어,
댕강을 봤을 때. 그래 결국 밑에가 보면은 이렇게 물러가지고 이제 끝이 난 상황. 자, 이거를 갖다가 살리겠다고 위에 영양제도 주고 소독약 뿌리고 별짓을 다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laughs> 자,
가래는 보내고.
가래는 가고, 어, 나무래들 남고 뭐 이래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노를란드 레드인데요. 아, 제가 볼게요. 일단 여기 시커멓게 변했어요. 뭐 문제 있죠?
어,
어, 시커멓게 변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도 볼게요. 음.
음?
어머,
이렇게 됐어요.
아예 없네.
이게 이, 이, 이런 식으로 되면은, 어, 이제 별짓을 다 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진짜 하나같이 다 똑같구나.
그러니까 이럴 때는 노력하지 마세요. 살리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과감하게 그냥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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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목.
삽목?
그냥 요거는 삽목이 방법이에요.
어? 아, 이게 삽목해도 안 살 것 같은데요.
야, 근데 얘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왜냐하면 여기 공중뿌리 일단 만들었고요.
음, 음.
몸통이 튼튼, 튼튼해. 참, 그리고 꽃몽님 그거 알아요? 우리가 지난 여름에 둘이서 찍었던 거 중에 백화현상 있고 이랬던 애들 데려왔던 애.
네, 네, 걔 뿌리 내렸어요?
제가 그거 뿌리 내려가지고 제가
우와.
제가 요거를 정리하다 찾았는데 그때 생각나세요? 꽃몽님하고 시월 십육일 날 백화현상 줄기 관찰하자며 썼었어요.
네.
그랬는데 걔가 요렇게 자랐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진짜 밑에 백화현상 있고 위에는 다시, 이야.
오오오오. 새침님이 이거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새침님 보고 있나?
예, 예, 예.
보고 있나? <laughs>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은 뭐 이렇게 막 완전 건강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삽목에 성공해서 시월 십육일이니까 오늘이 십이월 십육일이잖아요?
두 달.
두 달, 딱 두 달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이야.
어, 되더라고요. 안 되는 건 아니더라 라고 하는 게 이제 이번 예가 증명이 된 거죠.
음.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것도 털어볼게요. 자, 이쯤 되면 털어야지요. 어, 이런 거 털어야죠. 그린 부케예요.
어머.
어, 그린 부케 그렇게 어떤 애들은 꽃이 막 그렇게 환장하게 피지만 어떤 애들은 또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도대체 원인이 뭔지 또 볼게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얘네들이 그, 그런 병이 가지고 있다가, 예,
그게 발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잘 내렸어요. 뿌리가 잘 내렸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어, 다른 거보다도 물을 너무 많이 줬어.
녹았네.
녹았어. 녹았어. 이게, 어, 겨울이라고 해서 막 물 많이 먹는다고 해서 날씨 추운 날 많이 주면 이 꼬라지가 생기는 거예요. 왜요?
겨울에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겨울에도 조심해.
지금.
왜냐면 날씨 추울 때.
어,
날씨 추울 때 이렇게 많이 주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먹는 상태를 잘 보면서 해야지.
음.
그렇지 않으면 날씨 추워서 나는 그만 먹을 생각인데 자꾸 퍼붓는 여름하고 똑같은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laughs> 날씨가 따뜻해야 때 많이 줘야 된다. 햇빛 잘 들고 그러셔야 돼. 그리고 최근에 며칠 동안 흐렸었잖아요. 눈 오고 그러면서 그때 햇볕이 없는데 물만 많이 줬을 때 이 상태가 벌어지는 거죠.
네.
이제 버려야죠. 응? 넌 끝! 넌 끝!
어쩐지 흙이 잘 안 마르더라.
네, 그런 거예요. 흙이 좀 안 마른 다음에 일단 의심을 하고 봐야죠. 자, 노를란드 레드인데 얘가 도대체 그런 앤가 싶기도 하고 아까랑 비슷하죠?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하나 돼 있고 잘라놨더니 그래도 다행인 거 요만큼 이렇게 된 건데 잘 살아난 것 같죠?
네. 잘 살아남은 것 같아.
잘 살은 것 같죠?
네.
제가 한번 털어볼게요. 잘 살았나 볼게요. 자, 이렇게 이게, 이게 제가 한 분갈이에요.
어.
이렇게 멍청하게 이렇게 했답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저도 어, 꾹꾹 안 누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면 얘도 똑같아요.
꾹꾹 안 누르고 꾹꾹.
밑둥이 다.
음, 아이고, 예.
아.
이게 위에 애가 잘 안 자라잖아요. 그럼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남겨놓고 자르는 게 얘하고 얘하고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소통이 잘 되면 상관이 없는데 소통이 안 되잖아요. 그럼 얘는 공기 속에 있는 것만 먹고 자라고요. 얘 도움을 안 받아요. 그럼 얘는 쓸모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뿌리들을 다 사용해서 얘가 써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구나.
어, 이렇게 물러버리죠. 물른 거 이렇게 보시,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음.
이게 안에가.
야, 오늘 재밌는 구경들 하십니다. <laughs>
그니까요. 누가 이렇게 다 뜯어.
어, 누가 이렇게 막 <laughs> 요런, 요런 경우 이렇게 잘라서 그냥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도 하나를 남기고 갔네.
하나를 남, 애들이 특징이 뭐냐면 자손을 어떻게든 남기고 와요. 그래서 어, 이랬든 저랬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제가 이래저래 무름병을 만졌으니까 알코올로 한번 소독 좀 할게요.
만졌으니까
알코올로 한번 소독하고요. 아까 걔 어디 갔어? 아까 노를랜드 레드.
그림,
여기 있잖아.
예, 얘도 왜냐면 아까 제가 손으로 만져서 한번 다시 한번 소독을 좀 해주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얘 조울 나르샤.
쟤도 뭔데요?
아우, 얘 다 좋은데 노란 잎을 다 떼내고 그래서 좋아 보이는 것 뿐이에요.
어, 얘는 이렇게,
자, 일단 첫 번째 잎에 광택 없죠.
어, 윤기 없다.
이 잎에 광택이 없고 뭔가 이제 그동안 계속 잘라냈는데 잘라낸 것만큼 이제 뼈라니만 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저 외목대 만들려고 했어요.
네.
이렇게 우길 수도 있어요.
야,
그렇지만 그런 의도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얘도 한번 털어볼게요. 오, 뿌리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너 뭐가 문제니?
응? 다시 넣어요.
다시 넣어.
어, 어.
<laughs>
아, 문이 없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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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자고 있는데 괜히 깨웠다. <laughs> 더 자, 더 자. 어, 어. 자, 얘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좀 기다려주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싹 한번 털어봤어요. 싹 털어보고, 이제는 삽목할 애들 삽목하고 해야 되는데, 왜요?
쟤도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얘, 얘예요? 아니에요.
네.
얘는 뭐냐면 저기 토양키퍼 넣어가지고 지금 저기에 놓은 거예요. 지금 얘가 약간 그 잠을 자고 있는 상태, 어, 실험 중인 상태.
아, 실험 중이군.
어. 자, 삽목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네. 최근 제 영상에서 삽목하는 게 별로 많이 안 나왔어요. 요즘 막 제가 다른 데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데 본래 제 영상은 거의 삽목으로 끝났죠. 자, 삽목컵입니다. 삽목컵 만드는 방법은 지금 위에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자세히 나옵니다. 자, 일단 아까 했었던 얘부터 먼저 할게요. 아, 얘 이름 노를란드 레드 있었죠? 어, 노를란드 레드. 음, 이, 이 밑둥이 지금 보면은 그 저기가 있었어요. 그 공중뿌리가 있어서 굳이 자를 필요 없이 그냥 하얀 가루를 묻힙니다. 이 하얀 가루는요, 루팅 파우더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루팅 파우더, 이거 하얀 가루가 뭐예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왜냐하면 제라늄 이제 시작하신 분들, 그러니까.
새롭게.
그리고 또 제 영상을 열심히 보신다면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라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얘는요, <laughs> 루팅 파우더고요. 지금 밑에 보면 쇼핑몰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laughs> 거기 지금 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얘를 이렇게 해서 고정핀까지 꽂아주시고요. 이름표 바깥쪽으로 볼 수 있게끔. 좀 지저분하죠? 이제 요거 아까 알코올을 뿌려놔서 그래요. 좀 있으면, 어, 그래서 그런가 녹는다. 자, 이렇게 하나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얘, 아까 <laughs> 얘는 어, 조울 까미유 클로델이었었죠? 얘가. 그죠? 조울 까미유 클로델. 얘도 마찬가지로 rooting powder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안에다가 꽂아주시고요. 고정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름표 꽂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름표 하나가 더 있어야 되겠다. 이름표, 이름표. 써주지. <laughs> 좋을까요? 좋을까요? 응, 좋을까요?
좋을까요?
<laughs> 그리고 아, 얘는 아니고 얘는 나중에 하고. 자, 얘도 얘는 이제 분 다운을 시켜주기로 했었죠. 자, 아까 십일 호에 있던 애죠. 십일 호에 있던 애를 팔 호로 옮겨줍니다. 완전 줄어들죠. 이렇게 자, 작은 곳으로 옮겨주는 이유는 다른 거 없이 저희는 뿌리를 돌게 해준다고 하거든요. 이 뿌리가 요 상태에서, 자, 볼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뿌리가 꽉 찬 다음에 다시 십일 호든지 옮겨주는 걸 우리가 이제 뿌리가 돌게끔 한 다음에 옮겨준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얘가 먹는 물의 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물의 양을 여기에다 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이라도 넓은 데 들어가면 물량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애가 물러버리더라고요. 못 먹어서, 못 먹어서 남으면 그냥 무르는 데 쓰더라고요. 물, 무르는 데. 그러니까 절대 많게끔 안 해주고 이 상태에서 먹는 양큼만 먹고 화분 안에다가 뿌리를 꽉 차게끔 만들어주는 그 과정을 작은 화분으로 옮겨서 하는 거죠. 자, 그리고요, 흙을 올려주실 때 여기 안쪽에 선 있어요. 요 선에다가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위쪽에 가득 해주시면 그것만큼 또 물이 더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요 나머지 부분은 위에 복토를 할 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 할 때는 요만큼만 딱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막 흔들려요. 왜냐면 얘가 키가 크거든. 그러면 옆에 세워주세요. 이렇게 세워서 해주시고 딩딩이 집게로 이렇게 딱 오므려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얘가 다시 돌 수 있게끔 해주고, 요 다음 중요해요. 여기에서 그냥 지내시면 안 돼요. 요 다음에 물을 채워주셔야 돼요. 요 상태에서 얘가 지금 막 흔들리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 흙이 잡아주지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일단 흙이 잡아줄 수 있게끔 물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물을 주는 건 또 어떤 의미냐면 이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들어가요. 왜냐면 뿌리하고 어, 공기하고 바로 맞닿으면 뿌리가 썩기 시작하거든요. 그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뿌리 사이사이에 물로 해서 흙이 쭉 들어갈 수 있게끔 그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한 번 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몇 번을 좀 반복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제 흙이 좀 안착이 된 것 같다 라고 생각할 때까지 해주셔야 되는데, 자, 지금 흔들리죠? 이 상태에서 자, 다시 한번 잡아주고요. 잡아준 상태에서 요 작업이 안 되면은 어, 다시 뿌리가 썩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시면 이제 흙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착 안착이 되거든요. 그 상태 흙이 빠질 때까지 최대한 외부에 어떤 그런 거 있죠. 바람도 아직은 안 되고요. 물이 그냥 빠질 때까지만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이제 뿌리 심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물 꽂는 것까지 오늘 보여드렸어요. 자, 이렇게 온갖 진상들의 모습들을 보여드렸고요. 아직 진상들 다 안 보여드린 거 아직도 있네. 어, 아직도 있네.
왜 있지?
어, 진짜. 왜, 왜 여기 또 있지, 근데?
그니까요. 왜 여기도,
왜 여기 왜 있었지? 어, 아까 다 보여드렸었는데 다 똑같은 상황들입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또 문제 있는 놈들 한번 데리고 와볼게요. <laughs> 자, 우리 내일 또, 아! 이거를 갖다 보여주면 또 시간을 끌게 되잖아. <laughs> 너무 제가 문제가 있어서 얘를 아직 정식을 안 했습니다. 곧 하겠습니다.
와, 여기서도 이렇게 큰다는 거.
<laughs> 어, 아니, 뿌띠몽파스 이렇게 커요.
어, 난, 예.
예, 본래 이렇게 커요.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내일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